분명한 것은 이 책들은 경제적 자유를 얻을 방법을 명확하게, 확실하게, 더불어 지금 즉시 실행 가능한 해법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였어요. 안녕하세요. 스노우폭스북스 편집장 서진입니다. 저는 내년이면 20년 차가 되는 출판인이에요. 그 기간 동안 저는 주로 자기계발과 경제경영, 또 인문, 사회 분야 책을 만들어 왔는데요. 개인적으로 그 시간 동안 한 가지 좀 소망을 갖게 됐었어요. 그건 세상이 널리 퍼져 있는 귀한 고전들을 좀 찾아내서 하나로 묶고 그것들을 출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었거든요. 자기계발 도서들이 좀 모두 거기서 거기 같다. 또 예전처럼 머리 한 대 얻어맞는 그런 강렬한 메시지 담은 책은 좀 없는 것 같다. 좀 만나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요. 이런 바탕에서 제 개인적인 오랜 바램, 또 여러분에게 또 읽을 거리 또 제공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 또 읽을 거리가 없다라고 말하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좀 해소하고자 지난 2년 전부터 12,000여 종의 세계 각지 여러 나라에 흩어져 있는 100년에서 200년 전에 출간된 책들을 제가 찾아 나섰습니다. 현대 우리가 널리 접한 자기계발 서적들의 시초를 좀 찾아내 보려는 의도였거든요. 이 과정에서 제가 뜻밖의 쾌거를 얻게 되었어요. 오래된 옛 도서를 찾는 과정에서 출간 후 100년 또 200년이 넘도록 절판되지 않고 많게는 38개 언어로 3,000번 넘는 개정판이 출간된 책도 있었고요. 근래는 출간되고 서너 달만 지나도 책이 사라지거나 베스트셀러가 됐어도 수개월이면 잊히는 그런 시장이잖아요. 그런데 아니 어째서 100년도 전에 출간된 책이 아직까지 절판되지 않고, 아니 절판은커녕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개정판으로 출간되고 있는 건지 좀 의아했어요. 그 과정에서 제가 발견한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분명한 것은 이 책들은 전혀 예스럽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이 시대에 너무나 필요한 확실한 경제적 자유를 얻을 방법을 명확하게, 확실하게, 더불어 지금 즉시 실행 가능한 해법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였어요. 네 권의 책 모두 다 경제경영 도서인데요. 부와 관련된 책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모쪼록 이 책들에서 여러분이 찾고 있던 오늘보다 확실히 더 나은 경제적 자립의 방법을 찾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